옷 갈아입기 도움. 옷 갈아입기 도움의 목적. 자외선이나 추위, 더위 등 외부 자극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옷을 갈아입는 동작은 관절 운동의 기회가 됩니다. 가족이나 이웃, 타인과의 대인관계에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편마비 시 앞이 벌어진 상의 갈아입기. 바닥이나 의자에 앉도록 합니다. 단추를 풀고 마비된 쪽 어깨의 옷을 조금 당깁니다. 건강한 쪽 소매를 당겨서 벗깁니다. 마비된 쪽은 스스로 벗을 수 있게 돕습니다. 옷을 입을 때는 마비된 팔을 먼저 끼우고 건강한 팔을 마저 끼우도록 합니다. 단추를 잠그고 불편해하지 않도록 옷을 정돈해줍니다. 편마비 시 앞이 막힌 상의 갈아입기. 옷을 벗길 때는 가슴까지 옷을 걷어 올립니다. 건강한 쪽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 팔꿈치를 빼고 소매를 잡아당겨 옷을 벗깁니다. 건강한 손으로 옷을 잡아 스스로 머리를 빼면 마비된 손을 뺄 수 있게 소매를 당겨줍니다. 옷을 입을 때는 마비된 팔을 먼저 끼웁니다. 옷의 몸통과 목 부분을 움켜잡아 머리를 끼웁니다. 건강한 팔을 소매에 끼울 때 팔을 쉽게 집어넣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불편해하지 않도록 옷을 정돈합니다. 상의를 갈아입은 뒤에는 머리를 정돈해줍니다. 편마비 시 하의 갈아입기.
앉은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움직이며 무릎까지 바지를 조금씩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스스로 건강한 다리를 올려 바지를 벗도록 돕고 건강한 손으로 마비된 다리를 당겨서 바지를 벗습니다. 바지를 입을 때는 먼저 마비된 다리에 바지를 끼울 수 있게 돕습니다. 건강한 쪽은 스스로 입도록 돕고 바지를 한쪽씩 올립니다. 다리 사이에 발을 집어넣고 팔을 목에 두르도록 합니다. 허리를 잡고 천천히 일으켜 세웁니다. 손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바지를 완전히 올립니다. 의자에 다시 앉히고 옷을 정돈해줍니다.